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나고야에서 거주하고 있는 대한민국 청년 홍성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의 해외 일상 속의 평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일이 있어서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요. 집에 들어가서 여러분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실까요? 네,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한반도의 평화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누구나 다 군대 무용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군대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저는 2007년부터 2009년까지 의무복무를 하고 2009년도에 전문하사로 임관을 하였는데요. 전문하사로 임관을 하기 위한 2주간의 교육이 있었습니다. 그때 DMZ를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북한군 GP 주변에는 나무 한 그루도 없는 벌거숭이 산이었습니다. 그 이유를 들어보니 북한의 경제 상황이 굉장히 열악해서 병사들에게 배급되는 식량이 적어서 북한군 병사는 화전을 일구고 밭을 갈아서 농사를 짓는 자급자족의 생활을 한다고 하였습니다. 제가 그때 그 설명을 듣고 굉장히 충격을 받아서 그 전까지는 제가 북한에 대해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그 설명을 듣고 북한이 처한 현실을 제 눈으로 직접 목격을 하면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요. 그 후에 북한의 경제 상황이라든지 인권에 관한 문제들이 보도될 때면은 그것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2018년부터 나고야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생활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일상 속에서 분명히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TV 방송에 출연하게 되는 일도 있을 거고요.
それなんでそんな形なんですか？
いや、なんか唇の形にしようかなと思ったんですけど、はい、なんかお茶飲む時使おうと思って。
唇。
대학교를 다니며 한국에 대한 소개를 해달라고 부탁을 받을 때도 있을 겁니다. 또 현지 학교에서 한국에 대한 소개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있을 거고요. 실제로 제가 많은 일본인들을 만나면서 북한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봤었던 북한의 모습이라든지 그리고 전역 후에 관심을 가지게 되어 공부했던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었고요. 그런 이야기를 들으시고 정말 한국과 북한은 통일을 해야 되겠네요 라든지 원래 같은 나라였다는 것조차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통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주변 나라의 이해와 공감을 얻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통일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국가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해외에 나와 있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통일에 대한 필요성, 한국과 북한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제공함으로써 통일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외에 계시는 재외동포분들은 현지 어에도 능숙하시고 현지 사정에도 밝으실 겁니다. 왜 한국이 통일을 해야 하는지, 북한이 처한 상황과 현실에 대해서도 설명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방금 말씀드렸던 활동들을 통해서 한국과 북한이 처한 현실과 통일의 필요성을 설명드릴 수 있었고요. 이런 개개인의 조그만 노력이 모여서 평화를 유지하고 통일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공공외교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외교부 홈페이지에도 자세히 나와 있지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은 외국 국민들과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정책이라든지 문화에 대한 공감대를 높여서 국가 이미지와 국가 브랜드를 높이는 외교 활동을 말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통일이라는 것도 주변 나라의 이해와 공감을 얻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통일을 위한 공공외교 활동, 즉 통일 공공외교 활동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해외에서 거주하는 우리들이 그런 통일 공공외교 활동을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국과 북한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얻는 것이 중요하겠죠. 저도 실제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북한에 대한 정보, 남북 관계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제 일상 속의 한반도 평화 활동을 위해서 여기서 많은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들어가 보시면 주변 외국인 친구분들에게 설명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해외에서 거주하고 있는 대한민국 청년, 재외동포 한국인으로서 한반도를 위해서 할 수 있는 활동을 제 일상 속에서 앞으로도 계속 해나가려고 합니다.